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이번 업데이트 이후로 이벤트, 첫눈 특별작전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이게 패스파인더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 상점 안에서 필수적으로 구매할 만한 아이템이라고 한다면 패스파인더 이 4개랑 바이오 초전도체밖에 없긴 하거든요. 나머지는 뭐 그냥 없으면, 이게 부족하면은 구매를 안 해도 상관이 없는 상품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기간이 좀 짧긴 하더라도 생각보다 보스 소탕으로 얻을 수 있는 양이 많기 때문에 무리해서 보스 소탕을 많이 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11 퀘스트로도 이렇게 하루에 일정 수치만큼 주고, 그 다음에 보스 소탕을 통해서도 10라운드를 소탕을 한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이렇게 200개를 주거든요. 그러면은 10번, 하루에 10번을 만약 10라운드 보스를 소탕을 한다라고 하면 하루에만 2000개야. 그런데 패스파인더랑 바이오 초전도체를 그것만, 그 핵심 아이템만 다 구매를 한다라고 하면 12,000개밖에 안 필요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여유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1턴 클을 만들어 두셔가지고 이렇게 소탕을 하시게 되면은 어차피 좀 스태미너가 적게 들어가니까 패스파인더를 좀 빨리 얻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일단 1라운드에서는 이게 보스 하나당 20개씩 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2라운드도 이렇게 20개씩 주더라고요. 근데 보면은 세계의 끝, 여기도 제가 일단 1턴클을 해놨는데 여기는 30개씩 줘가지고 그 120개, 8당 120개를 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폭력 법칙은 여러분들이 스펙이 되면 1턴클이 되긴 하거든요. 저는 일단 스펙이 안 돼서 못하겠는데 여기는 40개씩 줍니다. 40개씩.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이걸 좀 패스파인더를 빨리 얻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세계의 끝이던지 아니면 폭력 법칙 정도에서 1, 2턴클을 만들어 가지고 좀 추가적으로 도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뭐 물론 여러분들이 이거 도감이 있잖아요. 강적 도감 보면은 보스를 일정 횟수 클리어한 정도에 따라서 뭐 크리스탈 같은 거 얻을 수가 있으니까 그거 얻는 김에 뭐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뭐 이것도 무리해서 하실 필요가 없는 게 앞으로 그 계속해서 이벤트가 저런 종류의 이벤트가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되거든요. 그럴 때마다 계속해서 이게 똑같이 생깁니다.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또 40개 이럴 때, 그러니까 무리해서 저 횟수를 채우기 위해서 억지로 돌 필요는 없다라는 거야. 앞으로 이벤트를 하면 계속 이러한 이벤트는 있기 때문에 그때 가서 천천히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만약 내가 폭력 법칙이 막 한 3턴클이야. 근데 이걸 무리해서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지. 왜냐면 나중에 가면은 이게 그 뭐냐, 지금은 3턴클인데 나중에 내가 만렙을 찍고 그다음에 메카닉도 업그레이드 많이 시키고 그러면 무조건 1턴클을 만들어 버릴 수가 있거든. 그때 가서 다음 이벤트 때 돌려도 괜찮다라는 소리죠. 그러니까 천천히 하셔도 괜찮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당장 급하신 분들만 하시면 됩니다. 노란색 떠라! 크리스탈 떠라! 망. 아. 오, 이건 필요 없어. 망게임.
에티켓 좀 배우시죠. 에티켓 좀 배우시죠.
내 영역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계산 완료. 발사. 내 영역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게임처럼 고정. 공격!
루사, 내가 왔어. 루사, 내가 왔어. 루사, 내가 왔어. 후회하나? 이미 늦었어. 내 방법을 의심하는 건가요? 저만의 계획이 있습니다. 에티켓 좀 배우시죠.
다시 생각해봐야 할 거예요.
내 퍼포먼스를 잘 봐라! 내 영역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계산 완료. 발사! 내 영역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계산 완료. 발사!
그래, 바로 지금이야.
나의 분노에 맞설 준비를 해라. 겨우 이 정도냐?
바로 보내주지. 잘 생각하고 움직여.
화력을 유지해. 화력을 유지해. 화력을 유지해.